제135화 내 펫 드래곤의 펫은 비룡왕이라고? 리틀치가 생명의 신목 형태에서 본래의 전투형으로 되돌아왔다. 푸른 날개를 퍼덕이며 루판 곁으로 다가오자 그는 기다렸다는 듯 미소를 지었다. 좋아, 이제 실험해보자. 루판은 품에서 오래된 용소환 뼈피리를 꺼냈다. 이제야 본격적으로 확인할 차례였다. 리틀치가 흡수, 동화로 이 아이템의 능력을 영구 스킬로 바꿀 수 있는지 말이다. 그는 피리를 리틀치 앞에 내밀며 말했다. 리틀치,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네 스킬로 말이야. 이걸 먹고 안에 있는 능력을 흡수해봐. 리틀치는 고개를 갸웃하며 피리를 킁킁거렸다. 작은 코끝이 살짝 떨리며
이걸 정말 먹으라고?
하는 표정이었다. 옆에서 지켜보던 제닝이 황당한 듯 물었다.
루판, 그거 방금 받은 보상 아니야? 그걸 먹인다고?
루판은 웃으며 설명했다. 리틀치는 장비나 아이템의 속성을 흡수해서 자기 스킬로 바꿀 수 있어. 성공하면 영구 소환이 가능할지도 모르지.
음.
제닝은 할 말을 잃었다. 이 남자는 언제나 상식을 부수는 법부터 배운 사람 같았다. 리틀치는 한참을 냄새 맡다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루판은 실망스러운 눈빛으로 피리를 거두려 했다. 그런데 리틀치가 갑자기 입을 쩍 벌리더니 피리를 덥석 물었다. 잠깐, 그건! 하지만 이미 늦었다. 뼈피리는 바삭 하고 부서지는 소리를 내며 리틀치의 작은 입 안에서 산산조각이 났다. 마치 과자를 씹는 것처럼 그녀는 몇 번 더 아삭아삭 씹더니 꿀꺽 삼켰다. 잠시 후 리틀치는 두 발로 배를 툭툭 두드리며
잘했지?
하는 눈빛으로 루판을 바라봤다. 루판은 놀라움과 기대감이 뒤섞인 채 곧바로 시스템 패널을 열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새로운 스킬 하나가 추가된 걸 발견했다.
용소환 뼈피리, 능동 스킬 레벨 1. 발동 시 비룡왕 두 마리를 소환한다. 비룡왕의 레벨은 루판의 레벨에 따라 결정된다. 모든 비룡왕이 사망할 경우 재소환까지 24시간의 쿨타임이 필요하다. 현재 소환 가능 비룡왕, 반용, 레벨 28. 루판의 눈이 번쩍 빛났다. 됐다! 세 번째 사용할 수 있었던 피리의 제한이 사라지고 이제는 단순히 재소환 대기 24시간만 남았다. 즉 리틀치의 스킬로 완전히 흡수된 것. 이제 그는 두 마리의 비룡왕을 언제든 소환할 수 있었다. 리틀치, 잘했어! 루판이 머리를 쓰다듬자 리틀치는 뿌듯하게 하고 울었다. 그는 즉시 명령했다. 좋아, 한번 써보자. 용소환 뼈피리! 리틀치의 몸에서 녹빛 마나가 폭발했다. 순식간에 공중에 두 개의 거대한 마법진이 열렸다. 그 안에서 두 마리의 비룡왕이 날개를 펴며 등장했다. 엄청난 바람이 휘몰아치고 땅에 깔린 잎사귀들이 흩날렸다. 제닝은 반사적으로 무기를 뽑았다.
루판, 조심해.
<laughs> 걱정 마! 루판이 웃었다. 얘네 내 소환수야.
소환수?
제닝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을 잃었다. 그녀의 눈에 비친 두 마리의 비룡왕은 조금 작아졌을 뿐 아까 싸웠던 최종 보스 그대로였다. 이젠 영혼이 아니라 살아있는 진짜 드래곤이었다. 루판이 어깨를 으쓱했다. 그 피리 원래 세 번만 쓸 수 있었잖아. 리틀치가 먹더니 이젠 무한 소환이 가능해졌어.
어...
제닝은 침을 꿀꺽 삼켰다.
이 사람 정말 괴물이네.
루판의 드래곤이 이제는 또 다른 드래곤을 부린다. 펫 드래곤의 펫이 비룡왕. 그 말 자체가 이미 말이 안 됐다. 제닝은 속으로 절망적인 계산을 했다.
나 혼자서는 저 비룡왕 한 마리도 못 이겨. 그런데 둘이라니.
루파는 그런 그녀의 표정을 보고 웃음을 터뜨렸다. <laughs> 긴장 풀어. 이제 됐어. 리트치, 리콜! 리트치가 손짓하자 두 마리의 비룡왕은 순식간에 마법진 속으로 사라졌다. 루파는 돌아서며 말했다. 이제 끝났으니 돌아가자. 드래곤캡대로 돌아가자고. 제닝도 고개를 끄덕였다. 때마침 전송진이 열려 있었다. 그녀가 먼저 걸어 들어갔고 루파는 마지막으로 주위를 둘러봤다. 그의 눈에는 한 가지 목표가 있었다. 보물지도. 그는 시스템 패널을 열고 좌표를 확인했다. 몇 걸음 이동하자 시스템이 반응했다. 좌표 H, 최상급 보물지도 사용 성공.
좌표 H, 최상급 보물지도 사용 성공.
보상 획득.
보상 획득. 드래곤의 알.
드래곤의 알. 드래곤의 알? 루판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세 번째 드래곤이다. 그가 창고를 열어 확인하자 그 안엔 짙푸른색의 거대한 알이 있었다. 검은 빛에 가까운 남청색 표면 위로 수많은 별빛이 반짝이고 있었다. 마치 우주를 품은 듯한 신비한 알이었다. 하. 루파는 잠시 그 자리에 서서 숨을 고르더니 조용히 미소 지었다. 좋아. 이제 리트위치, 리드코일, 그리고 이 세 번째 아이까지 드래곤 패밀리 완성이다. 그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밖에서는 제닝이 기다리고 있었고 노을이 지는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 그렇게 루파는 전송진을 밟으며 드래곤 수도대로 돌아갔다. 그가 떠난 뒤 잠시 남아있던 비롱묘지의 공기 속엔 아직도 리트치가 흩뿌린 생명의 향기가 남아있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미세하게 또 하나의 알껍질이 흔들렸다. 여기까지가 제 135화입니다.